안녕, 토이스토이실입니다. 오늘은 신지희님께서 구매해주신 이 점 오 배 이만 육천 원 새학기 랜박 구매 영상이고요. 어, 새학기 랜박 그때 했을 때 넣어주셔가지고 지금 구성해드리는 거예요. 우선은 랩핑지부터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지금 새학기 랜박은 끝났고요. 이제 삼월 사일부터는 어, 새로운 랜박이 시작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랩핑지 믹스 이십오 장 한 세트 들어가고요. 요것도, 요것도 랩핑지 믹스예요. 이십오 장 한 세트 들어가요. 요렇게 귀여운 까미칩이나 매미, 뭐 베어들, 막 여러가지들 도안들 많이 들어가서 랩핑지 믹스들은 진짜 받아보셔도 후회 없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세티언니 출처 이런 포도 랩핑지 이십 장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새롭게 대량도 받은 아이고요. 요것도 이제 재고가 별로 없을 거예요. 아마도 일곱 세트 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이십오 장 이렇게 넣, 넣, 넣어드렸습니다. 이거는 갱지님 출처라고 하는데, 어, 확실하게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갱지님 출처입니다. 그러면 지금 소봉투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모찌 초콜릿 소봉투고요. 요거는 은솔이 출처입니다. 요거는 호두과자 봉투예요. 이렇게 넣어줄게요. 아, 그리고 이제 호두과자 봉투가 거의 다 떨어져가지고 제가 지금 고민 중인 게 있어요. 어, 팝콘 봉투를 다시 구매할까 아니면 크라프트지 봉투 아시나요, 여러분들? 그 봉투를 구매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혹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봉투가 있다면 댓글에다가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대떡 메모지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아로 언니가 선물로 준 대떡 메모지인데 요렇게 빈티지스러운 이런 대떡 메모지 이렇게 한 권을 넣어드립니다. 대떡 메모지가 가격이 비싼데 그냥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핑크 상자 대떡 메모지 이렇게 두 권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은 산타놀이 떡 메모지 한 권, 쿠키수수 떡 메모지 한 권, 개나리 수수 떡 메모지 한 권, 초코 떡 메모지 한 권, 요거는 보닝이 출처 열원 떡 메모지 한 권, 요거는 추루자파점님 출처 열원 떡 메모지 한 권. 요것도 아로 언니가 선물로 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인스마켓 출처 열원 대여 한 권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 인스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어, 인스를 별로 안 넣어드렸는데, 어, 일단 제 출처 인스들은 다 넣어드렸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젤리보 인스 한 세트, 요거는 꿈나라 동물 친구들 인스 한 세트, 요거는 놀이공원 치치 인스 한 세트, 요거는 베이킹 고미 인스 한 세트, 요거는 이제 재고가 없는 거예요. 요것도 제가 소장용에서 꺼내온 아이고요. 요거는 디저트 곰돌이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도무송을 소개시켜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모찌 병아리 도무송 한 세트, 요거는 보닝이 출처 요런 까미 도무송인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 진짜 너무 이뻐서 제가 간직하던 건데 드립니다. 요거는 주소라벨지 한 세트. 요런 도무송인데 여기 진짜 이쁜 도무송이에요. 요거는 다섯 장 그냥 제가 덤으로 처리하고 넣어드렸습니다. 요것도 보닝이 출처 요런 도무송 한 세트, 보닝이 출처 도무송 한 세트, 까미예요. 요거는 민지님 출처 요런 매미. 요거는 주렁이님께서 저한테 선물로 보내주신 도무송을 이렇게 한번 넣어봤어요. 열 장 들어가고요. 요것도 열 장 이렇게 들어갑니다. 진짜 이쁜 도안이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요거 보닝이 출처 도무송 한 세트, 요거는 출처 모르는 도무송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제 출처 도무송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휴지비 요거 한 세트, 요거는 초밥 까뚜 카드 병정곰 한 세트, 천사까미는 한 세트, 두 세트 들어갑니다. 요거는 뚜로뽕비, 진짜 뚜로뽕비 너무 귀여운데 지금 거의 다 판매가 됐어요. 그래서 뚜로뽕비랑 뭐 삐들 거의 발주를 할 생각이긴 한데 일단은 한번 생각해볼게요. 요거는 졸업수수 도무송, 화가수수 도무송, 그리고 소떡소떡 요것도 오랜만에 나오는 아이죠? 요거는 꽃토끼 도무송, 요것도 되게 귀여운 아이고요. 요거는 매미 마감용 이렇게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만 해도 원가가 칠만 원은 넘는데 어, 원래 삼만 원 이상부터 아포스선 있는 뒤태가 들어가요. 어, 근데 제가 지금 아포스선 없는 뒤태가 너무 양이 적고 그래서 제가 그냥, 어, 통 크게 요거, 요거는 망고가 저랑 교환할 때 주는 건데 이렇게 귀여운 이런 뒤태를 제가 넣어드립니다. 살짝 근데 휘었어요. 그래서 이거 넣어드리는 거고 얘다가 놔주도록 할게요. 진짜 엄청 이쁜 뒤태인데 제가 아끼는 뒤태인데 그냥 넣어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는 인믹인데 따로 구성 소개는 안 할게요. 요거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인믹. 제가 진짜 완전 좋아하는 인믹들이 들어있는데 요 두부도 들어있고 요거 사각사님 출처랑 여기 뒤에는 진짜 귀여운 아이들 들어있어요. 요것도 덤으로 그냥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께 드리는 토실 랜봉이에요. 토실 랜봉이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이런 봉투에다가 이렇게 포장해 드렸습니다. 여기 안에는 오피피랑 떡믹, 인믹, 도무송 믹스가 있어요. 받아보셔도 진짜 후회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음, 증정덤, 즉입덤, 그리고 높은 거래덤이 들어가요. 그래서 떡믹 세 개, 도무송 믹스 세 개 이렇게 들어갑니다.
앞에다가 놔주고 왔고요. 여기에 먹거리는 또 배송할 때 같이 갈 예정인데 오늘 먹거리는 제가 요거 이 과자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과자인데 요거 이렇게 한 개 넣어드릴게요. 그 다음 쿠폰도 이렇게 열한 개 들어가고요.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영수증까지 이렇게 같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희님 이만 육천 원 이 점 오 배 랜박 소개였고요. 여기 뒤에 랩핑지도 들어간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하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그럼 모두 안녕!